교수님, 누구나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배우고 하잖아요.
네. 네네.
어, 근데 해도 해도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건데, 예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는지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
많죠. 음. 음, 알겠습니다. 자, 누구나 열심히 살아요. 그런데 열심히 산다고 해서 누구나 성공할까요? 누구나 부자가 될까요? 그건 아니에요. 그리고 누구나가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죠. 그렇다고 암에 안 걸린다는 보장 있나요? 감기 안 걸리는 사람이 있나요? 누구나 또 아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삶의 위기가 오더라도 그 데미지를 줄여야 되고요. 좋은 기운은 두 배 이상 늘려야 됩니다. 그러면 결국 성공 확률이 높아지겠죠. 부자 될 확률이 높아지겠죠. 그래서 제가 매일 하는 것이 있어요. 바로 중심을 잡아랍니다. 그럼 중심을 어떻게 잡아요? 경락의 혈자리로 잡아요. 경락이 십이 경락이 있고요. 기경 팔맥이라는 경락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경락은 총 스무 개의 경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기경 팔맥 중에 우리 몸의 중심을 잡는 경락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우리 몸 앞쪽의 정가운데의 중심을 잡아주는 경락, 앞을 맡았다, 맡길 임자를 써서 임맥이 있고요. 이건 혈자리가 스물네 개예요. 그리고 뒤쪽 정가운데의 중심을 또 잘 잡아주는 게 있어요. 이걸 감독한다 해서 독맥이라고 해요. 이 독맥은 총 스물여덟 개의 혈자리가 있거든요. 그 중에 앞쪽 임맥의 마지막 혈, 여기 쏙 들어가죠? 이게 승장이라는 혈이에요. 아랫입술 바로 밑에 있죠. 그리고 뒤쪽 정가운데 독맥이 또 쫙 와요. 그때 윗입술과 코끝 바로 중간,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아는 사람인 가운데 중 인중이라는 혈인데 정확한 이름은 수구라는 혈이에요. 그러니까 앞쪽의 중심을 승장을 잘 지압하면 잡히겠죠? 뒤쪽의 중심은 인중, 수구를 잘 지압하면 좋아지겠죠. 그래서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특히 열심히 하는데 일이 잘 안 풀려, 일이 꼬여만 가요. 이럴 때 중심을 딱 잡아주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. 꼬인 것도 착 풀어질 수 있어요. 그게 뭐예요? 임맥의 승장, 독맥의 수구란 혈이에요. 여기를요, 저는 수시로 이렇게 지압을 해줘요. 또는 이렇게 해도 좋아요. 양치질하고 저는 꼭 합니다. 너무 아프게 할 필요 없고요. 약간 아픈 듯 시원하게 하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에도 좋고요. 그래서 임맥의 승장, 독맥의 수구, 이 혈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더욱 건강하시고 부자되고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. 파이팅입니다.